네, 저희 오늘 투기자본관리센터는 최근에 대한민국을 휩쓸고 있는 펀드 사기 사건, 라임 사건, 옵티머스 등 십일조 원의 펀드 사기 사건에 관해서 저희들이 이번에 고발하게 됐습니다. 특히 이 칠조 원에 달하는 라임 사기 사건은 본질적으로 티알에스 계약, 즉 그 이익을 그대로 돌려준다는 계약인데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위험을 회피하지 않고 어, 특히 라임이 이 케이비를 통해서 약 팔천억의 신용대출을 받은 것과 같습니다. 이와 같이 불법 대출이고 위험을 회피하지 않기 때문에 파생상품도 아닙니다. 특히 저희들이 오늘 고발한 내용 중에서는 케이비증권과 라임 간의 에, 엄청난 비자금 거래, 즉 어, 대유 에이텍 전환사채를 기반으로 해서 이천십칠 년 일월 사일에 라임이 케이비증권에게 이백이십일만 주를 만 이백삼십오 원에 매각했습니다. 그런데 단가는 천오백팔십 원짜리입니다. 이백이십칠억을 주고 매각했는데 단가는 삼십오억입니다. 즉 백구십이억의 비자금을 조성한 것으로 저희들은 추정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지티도 마찬가지로 오억 원의 비자금을 같은 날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백구십칠억을 고발합니다. 특히 이 펀드는 아시겠습니다만은 론스타가 외환은행을 인수할 무렵에 금융허브 정책을 실시했는데 이 주역들이 바로 이헌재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변양호 아니겠습니까? 이런 사람들이 국민들의 주머니 돈을 꺼내기 위해서 펀드 산업을 만들어가지고 어, 지금까지 국민의 주머니를 훔쳐내고 있습니다. 옵티머스, 어떻게 이러한 허접한 사기꾼들이 날쳤냐? 바로 김앤장 이헌재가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또 김앤장은 누가 있냐? 아, 전 부행장이라고 그래서 어, 부위원장, 아, 이 사람이 김앤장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농협증권의 사외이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농협증권에서 국민들의 주머니, 농민들의 주머니를 털어서 이 오천억의 사기꾼에게 넘겨줬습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고 이 핵심에 에, 대한민국의 금융 황제들 윤종규, 김정태, 그 다음에 조용병, 손 회장 등 이러한 사람들이 뒤에 버티고 있습니다. 특히 김앤장이 버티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들은 윤석열 검찰총장이 이 지난번에 남부지검에 이 펀드 사기 사건을 철저히 수사하도록 지시했습니다마는 합수단을 해체했지 않습니까? 다시 특별검사를 만들어가지고 이번에 윤종규 즉각 체포하고 특히 이 펀드 사기의 핵심인 이헌재, 변양호, 김앤장 이러한 범죄 조직들을 일망타진해야 할 것이라고 저희는 믿습니다. 또 한 번 외치겠습니다.
윤석열 검찰총장은 케이비금융지주 윤종규를 즉각 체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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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잠깐만 이렇게 있고, 자, 이-